가는 인터뷰고 화법, 말하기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나는 가를 바탕으로 학생이 교지에 이런 거 뭐라 그래? 인쇄 매체라고 하죠. 인쇄 매체에 싣기 위해 쓴 초고입니다. 그러면 나는 작문과 관련된 거지. 말 그대로 화법 작문을 아우르는 문제다라는 것들. 인터뷰를 하건 어쩌고 하건 말이 엄청 많죠. 4번 봅시다. 4번. 문제 뭐 나와 있어요? 가의 학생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알고 싶은 내용을 서두에 밝히며 무엇을 바탕으로 설명에 대해 적절한지, 설명에 대해서 학예사의 설명을 바탕으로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가를 읽으면선 학생 대사에 좀 주목해야 되겠구나야. 학예사보다는. 다음 5번은요. A 읽고 지울 거 지우고 B 읽고 이렇게 지웠다면 A 읽고 지웠으면 B 보면서는 세 개만 보면 된다. 이렇게 요령인 거지. 다음 나를 작성하기 위해 세운 글쓰기 계획입니다. 나에 반영된 것만 고르면 조선 왕릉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다는 걸 고려해서 어떤 점에서 가치를 인정받는지 글의 첫머리. 조선 왕릉의 자연 친화적 장묘 전통이 인정받았다라는 걸 고려해서 장묘 문화가 형성되는데 우리나라 자연 환경의 영향을 밝혀야 되겠어. 조선 왕릉의 공간 구성이 독창적이었다라는 걸 고려해서 공간의 위계에 대해서 설명해야 되겠어. 조선 왕릉과 관련된 기록문화 제례의식이 있다라는 점을 고려해서 왕릉과 관련된 기록물, 현재 유지되는 제례의식의 사례를 찾아서 제시해야 되겠어. 앞에 뭐뭐 고려하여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아. 뒤에 나와 있는 내용이 있냐 없냐 판단하는 거니까. 밑으로 또 내려올까요? C에 나타난 글쓰기 방식 역시 C 읽고 오면 되는데 C만 읽고 오기에는 밑에 별로 안 돼 있죠. 그러면 요 정도는 그냥 끝까지 읽고 와서 풀어도 괜찮아. 앞으로 넘어옵시다. 기억나요? 벌써 까먹으면 안 되는데 가 읽으면서 우리 뭐 하기로 했지? 학예사의 대사보다는 학생 대사에 조금 집중하기로 했었지. 안녕하세요 인사. 저는 누구입니다. 소개.
조선 왕릉과 관련하여 장묘 전통, 공간 구성, 성물들에 대해 학예사님의 설명을 듣고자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방문을 하고 인터뷰를 하게 된 목적을 밝히고 있음. 반갑습니다. 직접 보며 설명하면 더 좋겠네요. 성종이 모셔져 있는 능까지 걸으면서 이야기 나눌까요? 네. 조선 왕릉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는데요. 이미 알고 있는 내용, 배경 지식. 등재 기준의 내용 중에 자연 친화적 장묘 전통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4번에 뭐 지울 만한 거 있나? 있죠. 알고 싶은 거 뭐예요? 장묘 전통, 공간 구성, 성물에 대해 알고 싶어요. 있지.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 바탕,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그거 알고 싶어요. 얘기했지. 그러면 지우면 되지. 그리고 나중에 시간 내서 오답 정리한다면 이렇게 하는 거야. 나중에 시간 내서 오답 정리하고 싶다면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에다가 요렇게 밑줄 그어 놓고 이게 4의 1번. 그리고 또 여기 요렇게 등재되었는데요. 설명 부탁드릴게요. 요 대사가 4의 2번. 이런 식으로 오답 정리해 놓는 거지. 근데 화법은 쉬워서 얘네는 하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이렇게. 근데 해두면 좋다. 계속 봅시다. 조선은 자연훼손과 인위적 구조물 배치를 최소화하는 걸 원칙으로 왕릉을 조성했습니다. 봉분을 수십 미터로 조성하거나 지하에 궁전 같은 공간을 만들었던 중국과 비교하면 조선 왕릉의 자연 친화적 성격이 돋보이는 거죠. 그렇군요. 옛날에 건원릉이나 광릉에 갔을 때도 왕릉이라기보다는 자연 속에 있는 것 같은 편안함을 느꼈어요. 자신의 경험. 이곳도 자연 친화적 공간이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학예사가 자연 친화적이다라고 얘기했는데 맞아요. 자연 친화적인 것 같아요. 네 의견에 동의합니다. 요런 거 있었지. 4의 3, 4, 5번 중에 뭐 지울 만한 거 있나? 있네. 4번 지울 수 있죠. 학예사 설명에 대해 경험을 밝히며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밑줄 긋기가 귀찮으면 그냥 또 옆에다가 학생 옆에 4-4 이렇게 써놔도 괜찮아.
기능적 필요에 의한 건축물만 최소로 배치하고 자연과의 조화 속에서 왕릉을 조성해서죠. 조선 왕릉은 진입공간, 제향공간, 능침공간으로 구분된다라는 것 알고 있는데 배경지식. 세계유산 등재 기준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독창성과 어떤 관련이 있나요? 어머, 4-3 또 나왔네. 4-3 아까 지웠었나? 4-3 맞죠? 학예사에, 아, 죄송해요. 학예사에 대한 설명 아니지. 미안합니다. 헷갈리고 있었네. 4-3이 아니라 4-2죠. 4-2 또 나왔네. 여기 선릉을 예를 들어서 설명할게요. 아까 지났던 홍산문까지가 진입공간, 홍살문에서 여기 정자각까지가 제향공간, 저 위가 핵심 공간인 능침공간입니다. 자, 질문할게요. 정자각까지 오는 동안 보였나요? 아니요. 지대가 높은 곳에 조성됐는데도 정자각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았어요. 질문에 대해 제대로 따박따박 잘 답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는 4번에 없지. 바로 그게 독창성과 관련됩니다. 능침 공간으로 오면서 설명할게요. 정자각에 도달할 때까지 참배객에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있는 능침 공간에서는 왕릉을 전체적으로 조망할 수가 있죠. 그 말은 무슨 말이야? 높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 있는 능침 공간에 따라 지면 높이를 다르게 해서 조망 범위가 다르게 했기 때문입니다. 제향 공간의 건축물인 정자각의 배치를 활용해서 능침 공간을 향한 참배객의 시야를 제한했습니다. 가까이 올 때까지 보이지 않게 했어요. 이러한 방식으로 공간의 위계를 만들어 능침 공간의 권위와 성스러움을 확보했죠. 바로 이게 독창성입니다. 조선 왕릉은 공간에 따라 조망 범위를 다르게 하는 방식으로 공간의 위계를 조성했다라고 하면서 학예사가 한 이야기를 요약해서 이게 맞나요? 라고 확인하고 있지. 정답 몇 번? 4의 3번이죠. 이 대사가. 학예사의 설명에 대해 내 이해가 맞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4의 3번 지울 수 있죠. 그러면 답은 몇 번이야? 5번이었었던 거지.
수학이랑 다르다고 답 찾는 게 아니라 지우고 남는 게 답이다. 이걸 기본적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제 계속 마저 읽죠. 잘 이해하셨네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질문. 능침 공간에 배치된 석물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능침 공간에는 예술적 가치가 높은 석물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봉분에 병풍석, 난간석을 두르고 봉분 주변에 혼유석, 양 모양, 호랑이 모양 석상을 둡니다. 뭐뭐뭐뭐를 배치해서 질서 있는 공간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고요. 옆으로 넘어옵시다. A, B 묶여 있으니까 같이 가자. 설명해 주신 내용을 들으면 석물은 공간미를 요소한 거네요. 예술적 가치가 뛰어나다라는데 공간미는 알겠습니다. 추가로 예술적 가치가 높은 것도 설명해 주세요. 능침을 수호하는 상징적 의미가 있고요. 고유의 미술미를 바탕으로 해서 장엄함과 격조를 줍니다. 석인상은 사각기둥낙의 느낌, 형태가 단순화되어 있지만 엄숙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많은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 다른 것도 더 있으니까 와서 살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4번 문제는 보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지워 나갔고 뒤에 5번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분 드릴 거예요. 시작! 5번의 정답은 몇 번? 3번. 학예사는 학생의 요청에 따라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서 A에서는 석물에 대해 얘기했고 B에서는 석물의 예술적 가치에 대해서 추가로 설명해 줬지. A에서는 석물의 일반적인 이야기를 해줬다면 B에서는 석물의 예술적 가치라는 추가 정보를 줬지. 학생이 더 물어봤으니까 정답 3번. 됐죠? 다음 나 읽고 6, 7번 또 푸실 시간 드릴 거예요. 조선 왕릉은 자연 친화적 장묘 전통 인류 역사의 중요한 단계를 잘 보여주는 왕릉의 조성, 기록문화, 조성 숭배의 전통이 이어지는 살아있는 유산이라는 점에서 가치를 인정받아 2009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어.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이야기를 하면서 요로요로한 가치가 있다라고 이야기해줬죠. 6번의 기역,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다. 어떤 점이 가치를 인정받았는지 요거 있지. 밑줄 근거. 그러니까 6번에 기역 들어가야 돼.
6번에 기역 들어가야 돼. 그러면 3번, 5번에다가 이런 식으로 체크해 놔야지. 얘 맞아. 그리고 3번, 5번 지워야지. 다시 앞으로 또 넘어올게요. 조선은 자연과의 조화 속에서 왕릉을 조성하는 자연 친화적 원칙을 지켜왔고 공간의 위계를 만들어서 권위와 성스러움을 확보했고 독창성 드러냈어. 어떻게? 지면의 높이 차이, 정자각의 배치, 제향 공간과 능침 공간의 조망 범위를 다르게 함으로써 위계를 조성했어. 위계와 관련되어 있는 얘기 있었었나? 디귿 있죠, 디귿. 공간 구성에 독창성이 있다라는 점을 고려해서 독창성 얘기했어. 조선왕릉에 나타난 공간의 위계에 대해 설명해야 되겠어. 공간의 위계에 대해 얘기해줬죠. 디귿 들어가야 돼. 디귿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이거 지울 수 있어. 됐을까? 그 다음 요거 니은인지 아닌지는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 어차피 답은 둘 중에 하나인데 디귿. 이제 리을만 보면 돼. 다시 앞으로 넘어올게요. 능침 공간은 왕의 공간인 상계, 신하는 중계, 하계로 나눠서 영역별로 다양한 석물을 배치했다. 상계의 봉분에는 불교 장식을 넣은 병풍석, 난간석, 봉분 주변에는 영혼이 노니는 석상인 혼유석, 악기로 보호하는 양호랑이, 중계에는 어두운 사우를 밝히는 장명등, 석인상, 석마, 하계에는 무신석상의 석인상, 석마 등을 두었습니다. 조선의 내세관과 함께 문치주의를 표방했던 조선왕조의 지향을 나타냅니다. 능침 공간을 상계, 중계, 하계로 나누고 각각 뭐, 뭐, 뭐 있어요. 세 개로 나누고 뭐, 뭐, 뭐 있어요. 의미는 뭡니다. 얘기했지. 조선 왕릉이 잘 보존되고 살아있는 유산으로 평가받는 건 기록문화와 제례의식 덕분입니다. 장례 과정 남은 국장도감 의궤, 조성 과정 담은 산릉도감 의궤가 왕릉 유지보수하는 자료가 됩니다. 종묘에서 정례적으로 봉행되는 제례의식은 조상을 기억하고 존경하는 전통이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어머!
어디가 있어? 기록물 얘기했죠. 제례의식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었지. 6번의 리을 보러 갑시다. 리을. 기록문화 제례의식, 기록물 현재, 제례의식 사례 얘기했네. 리을 들어가야 돼. 정답 4번. 7번 문제는 20초면 끝나요. 상계, 중계, 하계 나누고 뭐뭐뭐 있어요 얘기했어. 시작. 정말 딱 20초짜리.